안녕하세요, EQUINOX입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제가 지난주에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지난주 일요일날 제가 보통 일요일날 오전에 영상을 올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일요일날 오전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공교롭게도 지난주 서울에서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죠. 근데 이제 분위기상 이 영상을 업로드할 분위기는 아니었던 것 같아서 영상을 업로드하다가 그냥 업로드를 취소를 했습니다. 왜냐면 그 전에 제가 올리는 영상에 이게 제가 <laughs> 좀 많이 헤헤헤 거리는 그 제 특유의 그 너탈한 웃음소리가 너무 많이 있어서 이제 그런 분위기의 영상을 올릴 그런 분위기는 <laughs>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애도 기간이 끝났으니까 이제 영상을 다시 만들어서 올립니다. 어쨌든 안타까운 사고로 인해서 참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네요. 사람의 인생은 좀 아무도 알 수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 예사에 이제 최선을 다해서 사는 것이 우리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지난번에 어떤 분께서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참고로 그 댓글의 이미지는 달지 않겠습니다. 이 댓글의 이미지를 괜히 이제 저거를 했다가 그거까지 일일이 찾으셔가지고 뭐 이렇게 또 댓글을 찾아서 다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그런 부작용이 있어서 댓글의 이미지는 이렇게 영상에 띄우지는 않겠습니다. 어쨌든 어떤 분께서 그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그 액티브 에어러 셔터에 직분사해서 세차할 때 직분사해서 세차를 해도 되냐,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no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참고로 그 액티브 에어러 셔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기존 구독자님들, 이제 좀 그만 좀 얘기해, 지겨워 죽겠네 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그나마 신규 구독자님들 계시니까 이 액티브 에어러 셔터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액티브 에어러 셔터는 차량의 주행 중 발생하는 그 공기의 그 유속과 풍량을 이렇게 적절하게 분산을 시켜서 그 차량의 그 양력 상승 발생을 억제를 하고, 그 양력 상승에 발생하는 양을 억제하는 것만큼 차량의 downforce를 증가시킴으로 해서 차량의 주행 성능을 확보하고, 그리고 연비를 좋게 만드는 그러한 기능을 가지는 장치입니다. 그거 보면은 그만큼 또 엔진의 부하를 덜어주게 되니까 연비도 좋아지겠지만 차량이 소모하는 그 어느 정도의 전력을 또 저감시켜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소위 말해서 결론은 그 연비를 좋게 하는 그런 목적으로 만들어진 그런 장치입니다. 어쨌든 이 액티브 에어러 셔터는 여러분들 지금 그림에서도 보셨지만은 그 차의 시작 부분, 엔진의 최전선 부분에 이것이 장착이 돼 있죠. 근데 이것을 세차할 때 고압건으로 직분사해서 이렇게 청소를 해도 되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이제 아는 지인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니까 이것은 온당한 방법은 아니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왜냐하면은 이것을 직분사하게 되면은 상당한 압력의 그 고압건으로 직분사를 하게 되면은 이 엔진룸 안에 상당량의 수분이 유입이 되겠죠. 근데 이 엔진룸의 이 관리의 그 전제 조건은 건조함입니다. 여러분, 건조함. 왜 건조함일까요? 요즘은 전자제어 장치가 많이 장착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전자제어 장치가 보통 이 엔진룸 안에 상당 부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급적 무슨 일이 있어도 어떤 일이 있어도 건조함을 원칙으로 한다라는 것입니다. 수분이 많이 생기게 되면은 아무래도 전자제어 장치에 아무래도 불협화음을 주게 되고 전자기기 옵션에 그 오류를 발생시킬 수 있는 그런 원인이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이런 직분사 방식으로 엔진룸 안에 수분을 유입하게 하는 것은 좀 좋지 않고 오히려 또 위험스러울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군요. 그래서 쉐보레의 그 신차 길들이기 이 매뉴얼에 보게 될 것 같으면은 여건이 되면 가급적이면 한 달에 한 번이나 두 달에 한 번 정도는 건조한 날을 택해서 본넷을 오픈시켜서 엔진룸을 개방을 해서 좀 이렇게 30분 정도 개방을 해서 건조한 수분을 배출시켜 주는 것도 좋다라는 그런 권고사항이 있기도 합니다. 박빙 님께서 말씀드렸지만은 엔진룸은 건조함이 원칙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질문도 하실 수 있겠어요. 아니, 차가 뭐 맑은 날만 운행합니까? 비 오는 날도 운행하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질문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유입량이 중요한 거죠. 차량이 어느 정도 습기를 배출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수분의 유입량이 중요한 거죠. 아무리 비가 많이 온다 할지라도 어느 정도 엔진 열에 의해서 그 수분을 어느 정도 배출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있지만, 세차를 할 당시에는 엔진이 완전히 꺼진 상태이기 때문에 어떤 수분을 배출하고 수분을 증발시킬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지 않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이러한 직분사 방식으로 액티브 에어러 셔터를 청소하는 것은 좋지 않다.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사선으로 <laughs> 이 사선, 이 소위 말하면 이게 약간 그 비스듬한 수직 방향으로 물을 분사시켜 주는 그 정도의 차원에서도 해주는 것도 구집이 나쁘진 않다, 좋다. 요 정도 수준에서 청소를 해주는 것도 좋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은 그냥 짧은 간단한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립니다. 제가 뭐 <laughs> 또 핑계 대지만 뭐 여러 가지 여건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여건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자주 못 올리는 거 여러분들 용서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이런 식으로 한번 짧은 영상을 계속 지속적으로 한번 올려보는 방향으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시고요. 진짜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짧은 영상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